자, 역시 트랜지스터의 그림을 보시면요. 뭐 그냥 그림에 대한 설명이죠, 쭉. 저 증폭되고 있다는 얘기는 계속해요. 반대 방향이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고요. 요렇게 가죠? 화살표가. 그럼 당연히 이렇게 가야겠죠. 그래서 엔피엔 트랜지스터입니다. 컬렉터에서 이미터 쪽으로 전류가 흘렀으니까요. 자, 그 다음 베이스의 전위가 컬렉터의 전위보다 높으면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되는 전류가 생겨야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없기 때문에 그렇지 않아요. 그래서 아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, 아이씨가 아이비보다 크다. 어떻게 하느냐? 말씀드렸듯이 전류 증폭률이라는 게 있다고 그랬죠? 그래서 항상 트랜지스터의 증폭이 일어나고 있으면 아이비분의 아이씨가 일보다 커야 합니다. 그래서 아이씨는 아이비보다 커요. 그래서 잘 맞죠? 사실 저 디귿 보기가 조금 애매해요. 근데 기역 니은이 아니니까 어차피 디귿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저것도. 그렇죠? 그래서 그냥 쉽게 갈 수 있어요.